왜 공놀이 하자고? 안 해. 너만 갖고 노니까 안 해. 공놀이 하자고? 공놀이? 그래, 알았어. 공놀이. 나도 공 좀 줘야 돼. 너만 갖지 말고. 그래, 알았어. 공 줘. 그럼 나도 한번 차게 해줘. 자, 그래. 자, 공 줘. 또, 또, 또 갖고 도망간다. 공 줘. 공 줘. 공 줘야지. 땅에다 놓아야지. 응? 가져와, 빨리. 공 줘. 너 혼자 하려고. 놓아. 놓아. 공 자랑하는 거야? 놓아. 그러면 땅에다 놓아. 그럼 바로 차준다. 자, 자, 공 놓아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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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어디 가는 거야? 줘. 빨리 이리 와. <laughs> 이리, 이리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이리. 공 줘야지. 너만 갖고 놀면 안 되지. 나 불렀잖아. 공놀이 하자고. 자, 놓아. 빨리 줘. 줘. 이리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가져와. 어. 이리 가져와야지. 또, 또 말 안 들어. 또 말 안 들어. 아이씨, 안 해. 간다, 가.